할렐루야. 아멘. 억지로라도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달하겠습니다. 어떤 목사님이요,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을 묵상했답니다. 근데 지하철을 탔는데 장애우를 앉히려고 양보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멀리서 서있던 아줌마가 잠깐만 하면서 가방을 던지고 헤집고 들어와가지고 장애인 앉을 빈자리를 본인이 앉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불쾌하는지. 자기만 불쾌한 게 아니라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옆에서도 굉장히 불쾌하더라는 거예요. 뭔 묵상하고 있었다고요? 범사에 감사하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감사가 터졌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여자가 아내가 아닌 것에 감사했다고. 너무 그날 눈물나게 감사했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화가 나고 짜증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입에서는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나 자신이 얼마나 상황에 맞춰서 살아가는 이기적인 사람인가, 나는 얼마나 악한 사람인가, 얼마나 소심하고 약한 사람인가, 그런 좁은 사람인가 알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하셔야 돼요. 자, 뭐 이제 안 계시니까 내가 하는 이야기지만 어떤 분이 처음 예수 믿고 옆에 성경책을 잘 모르니까 잘 아는 분 옆에 앉으셨어요. 그랬더니 감사합니다. 아는 척을 안 해요. 성경책도 안 찾아줘. 좀 찾아줘서 하니까 치우고. 믿는 사람이 이렇게 속 좁아서 되겠어요? 믿는 사람이 이런 마음으로 어떻게 교회를 다닐 수 있겠어요? 자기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감사로부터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마음의 동산에 피는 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꽃은 감사의 꽃이며 사람의 마음에 감사가 죽어버리면 그 사람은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감사가 마음의 꽃이야. 오늘날 범하는 모든 죄는 대개 마음에 감사가 결여되어 있기 때문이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도요, 행복을 느끼지 못한대요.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답니다.
신앙적으로 볼 때도요, 감사하지 않는 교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줄 수 있을 거냐? 그 옛날에 장인어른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아들 잘 키워라 이러더라고요. 또 자식 자랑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왜요? 라고 했더니 손주들이 여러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4명의 형제 자매들 가운데 손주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상영이가 귤을 이렇게 사가지고 할머니 드세요 하고 귤을 사가지고 갔대요. 그거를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억을 해가지고 이번에 용돈을 두둑히 주셨대요. 두둑히 주셨대요. 무슨 얘기냐면 쟤는 다른 놈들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다른 놈들 잘 키우라는 거예요. 뭐 했다고? 귤 가져갔다고. <laughs> 할아버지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할아버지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아무것도 아닌데 한 2,000원, 1,000원, 2,000원 주고 귤 가져갔다고 그냥 감사했다는 마음으로 할아버지 할머니 속에 내리가 박혀 있는 거예요. 사람도 그러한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든지 하루 5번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아픔이 있더라도, 가슴 아픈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입에서 떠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셨을 때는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분 오셨으면 아이고 우리 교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그죠? 뭐 밥 맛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여러 감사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잖아요. 그 감사, 하루 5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집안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교회가 평안하길 바랍니다. 다시 집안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교회가 평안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업과 직장도 평안하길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 위에도 평강이 임하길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대요. 오늘 말씀에 평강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 만날 때 보면 그 사람만 오면 싸우는 사람 있잖아. 어? 제발 그 사람이 크리스찬이 아니길 바랍니다. 아니면 크리스찬이 되어서 변화받길 바랍니다. 우리는요, 평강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아요. 우리가 가는 곳곳에는요, 평강이 넘쳐야 돼요. 은혜가 넘쳐야 됩니다. 그 유대인의 인사는 뭐죠? 샬롬이에요. 그런 거죠. 샬롬. 평강하십시오. 샬롬. 우리 앞에 옆에 한 번 더 인사. 샬롬.
천주교의 인사는 뭘까요? 피스, 평화라니요. 피스 한 번 더. Peace. 피스 할 때는 썩소 말고 피스 하면서 이렇게 치즈하는 마음으로 피스 이렇게 하셔야 돼요. 또 평강하십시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길 바랍니다. 이런 뜻이에요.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했어요. 할 수 있거든. 뭐 할 수 없다는 얘기도 포함됐겠지만 할 수 있거든 화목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가끔 저는 이 말씀 생각하면서요, 친구를 만날 때나 연합회를 가거나 이렇게 할 때 보면 속에서 이런 것이 쭉 하고 올라왔다가 그래 화평해야지, 화평해야지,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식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면요 신기해요. 이렇게 올라온 게 사라지고 없고 그 사람과 즐겁게 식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상황이 바뀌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여 감사합니다. 화평해야지. 이 마음만 가져도 평강이 찾아오는 거예요. 평강은 어디에서 오는가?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명령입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면 우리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고민도 많고 아픔도 많고 고난도 많고 생각도 많고 애들도 그런 고민들 많지. 학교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나, 토파는 어떻게 멀리 던지나, 뭐 온갖 고민들 다 많이 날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자도 붙여져요. 은혜를 모르는 놈. 잘해줄 필요가 없다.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줬더니 내 보따리 찾아내라. 똥 누러 갈 때 마음 다르고 똥 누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 이 다 은혜 모르는 이야기예요. 빚주고 깡 맞기 뭐 이런 거 다 같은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한국 사람들 속담에는 이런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감사가 없어서 나오는 다툼과 불화요, 섭섭함이 빼여있는 속담 아니겠어요? 가정의 평강은, 교회의 평강은, 직장과 기업의 평강은, 나라와 민족의 평강은 감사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감사하는 데서. 감사 언제 못하죠? 제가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텔레비전에 뭐 누구 이모 정치인이 나와가지고 우리 농민 좀 살려주세요, 농민 좀 살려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꾸도 하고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옆에서 저놈의 새끼야 이러면서 막 욕을 막 정치를 잘해야 너 이 새끼야 뭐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합니다. 그 욕을 듣고 있으니까 저는 어떻게 되겠어요? 저도 목사지만 안에 분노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같이 공명하는 거예요. 이 새끼가. 오, 그러네. 그러면서 저는 목사니까, 저는 집사니까, 저는 권사니까, 저는 장로니까 감사해야지. 주여, 감사합니다. 했어요. 그랬더니 그 감사 때문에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늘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무조건 어려운 일, 힘든 일, 정치인, 뭐 돈 이야기들 나온다 하더라도 주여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억지로라도 감사해보세요. 의지적으로라도 감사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바뀌는 거예요. 상황은 바뀌지 않아요. 그래, 내는 바뀌어야지. 내가 안타까움이 있어, 어려움이 있어, 아픔이 있어, 기분 나쁜 일이 생겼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감사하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요, 자기 아내에게 하루에 3번씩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말을 하지 않으면 이혼을 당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들으신 한국 사람이요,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 이혼을 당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미국 사람이 궁금하니까 왜 좋은 말을 하는데 이혼 당합니까? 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나가서 무슨 짓을 했길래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하면서 <laughs> 이혼 당합니다. 캐 묻는다. 미국 사람이 묻더라는 거예요. 평소에 의지적으로 하면 여보 사랑해, 여보 감사해, 옆에 앉아서 감사해. 억지로라도 감사의 표현이 되어져 있으면 그것이 가정의 평화가 되고 내 마음의 평화가 되고 그 평화가 전달될 줄 믿습니다. 그런 감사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억지로 감사해야 하는가? 인간은요, 본성적으로 감사할 줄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리 알에서 갓 태어났다고 물에다 넣어보십시오. 수영할까요? 못할까요? 오리는 수영합니다. 갓 태어나도 본질적으로 수영을 해요. 근데 병아리 갓 태어났다고 물에 넣어보십시오. 처음에는 좀 기름기가 있어서 떨란가? 그리고 빠져 죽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부터 사람은요, 인간의 본성 가운데 감사가 사라졌어요. 늘 가만히 놔두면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싸움하고 짜증내는 사람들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남편이고 그런 사람들이 아내고 그런 사람들이 내 자식이라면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럴수록 더 감사하셔야 돼요. 본인이 이 설교 들으신 여러분들만이라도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면 내 가정이 바뀌고 교회가 바뀌고 우리나라가 바뀌고 지역이 바뀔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도요, 과자를 주면서도 야, 과자 받았으면 뭐라고 얘기해야 돼? 엄마 감사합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과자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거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돼요. 그래 감사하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에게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감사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라도 더 주려고 그러고 하나라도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아이로도 키우시기 바랍니다. 또 감사는요, 감사하는 생각에서 나오는 거예요. 은혜를 아는 생각에서 감사가 나와요. 감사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Thanks, 뭐, thank, 그죠? 그러면 생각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Think라고 그러잖아요. 그 앵글로 색슨족의 think에서 생각에서 thank로 나왔다는 거예요. 감사로 나왔다는 거예요. 환경이 나쁘고 고난이 몰려오는 상태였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세어보면서 하나님 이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변에 감사할 줄 모르고 거짓말 달고 살고 약속 어기고 불평불만 원망하는 사람 주변 잘 보십시오. 입이 험한 사람들 주변을 잘 보십시오. 늘 문제가 끊이질 않습니다. 뭐 사고가 나거나 병이 있거나 친구가 뭐 돈 가져가거나 뭐 망하거나 안 되는 일만 자꾸 생기는 거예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 이거 오래된 책이지만 한번 집에 가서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중고서적 사면 쌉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론다 번이 쓴 책입니다. 시크릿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영어로 시크릿이지만 비밀이라는 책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했을까? 이분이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연구를 해보니까 이 성공한 사람들은 늘 억지로라도 감사하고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안 좋은 상황인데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들만 같이 모이니까 그 주변에 자꾸 좋은 일들만 자꾸 생기는 거예요. 좋은 사람들만 자꾸 붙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망하고 안 되는 사람들 주변을 연구를 또 해보니까 이 책에서 표현이 돼요. 우주의 모든 나쁜 기운들이 그 사람한테 덕지덕지 다 달라붙어가지고 만나는 사람도 안 좋은 사람 만나고 당하는 일도 안 좋은 일만 당하고 별별 희한한 일들만 당하더라는 거예요. 이건 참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죠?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 이걸 시크릿이라고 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되면 긍정적인 마인드가 되겠죠. 평화로운 사람이 되겠죠. 그 사람 얼굴에도 기쁨이 넘치겠죠. 그럼 그 사람과 같이 가까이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긍정 마인드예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옆에 붙더라는 거예요. 뒤로 넘어져 코 깨지는 사람이 있어요.
같은 속담이 뭘까 찾아본다. 재수 없는 고수가 곰을 잡아도 웅담이 없다. 넘어져도 꼭 똥밭에 넘어진다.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주변에는요, 같이 다닐 필요가 전혀 없는 거야. 잊지도 말고 사귀지도 말라는 거야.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억지로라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옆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배된 사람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잘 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더라. 억지로라도 의지적으로라도 여러분 입술에 힘든 거 아픔이 있을 때마다 감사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 불평불만 원망하고 엉뚱한 짓 하는 사람 옆에 떠나시길 바랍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무것도 없는데 즐거워하고 기뻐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인해가지고. 이게 성도의 모습 아니겠어요? 이게 우리 소가야교회 성도의 모습 아니겠냐고요. 이런 교회의 문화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행하지 않을까요? 오늘 새벽에 설교했죠. 알고도 행하는 사람이, 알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라는 말은요, 좋은 일이 있을 때나 나쁜 일이 있을 때나 어렵고 고달픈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이 있어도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하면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습관이 되고 좋은 습관이 몸에 배면 이것을 우리를 성공하게 이끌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야, 너 귀하구나 하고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계속 감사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하려는 사람이 되려면 오늘 여기 말씀을 보니까 억지로라도 감사하는 사람이 되려면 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요, T라고 하는 성경 공부를 합니다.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T를 T, 우리 Theological Education Extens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TEE라는 뜻이에요. 이 T 성경 공부하는 사람은 티가 납니다.
티가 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금 앞에서 견디지 못하게 돼요. 내가 고쳐지는 거예요. 내가 고쳐지든지, 내가 변화받든지, 내가 깨어지든지, 아니면 떠나든지 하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읽게 되어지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이에요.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좋은 은사와 좋은 선물들이 다 내려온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 감사하는 거 봤어요? 감사하게 될 일들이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천국이 믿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축복이 믿어지는 것이고, 소망이 생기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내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시겠구나, 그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어요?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제가 교회 생활 그렇게 목회를 오래 생활한 건 아니지만 미국에서 목회를 할 때도 그랬고 제가 소가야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도 그랬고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 하나님이 절대로 축복하지 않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또 뿐만 아니라 나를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누군가를 보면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이에요. 늘 그 사람들 통해서 마귀가 역사를 했어요. 늘 그 사람은요, 희한한 소리, 희한한 소리에 아멘해요. 축복하는 데는 아멘 안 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조는 사람이 있으면 저기 큰 교회로 보내든가 그 주변에 앉지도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또 옆에 조는 사람이 있으면요, 니 졸지 마라 이런 소리도 하지 마. 그 마귀가 좋아하는 미끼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 어려움이 있거나 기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자식에게 문제가 있거나 할 때 내가 예배 시간에 조는 사람이 아니었나 한번 뒤돌아보시라니까. 그러면 틀림없이 답이 나와요. 100이면 100은 거의 다 그렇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졸고 있을 때 뭐가 닫혀요? 귀가 닫힙니다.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온갖 하늘로부터 좋은 보화들이 나한테 닫힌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수업 시간에 졸다가 선생님한테 매맞는 학생들 공부 잘하는 거 봤어요? 저 본 적 없어요. 직장에서 졸다가 상사한테 욕 듣고 승진 잘하는 사람 봤어요? 본 적 없어요. 운전하다가 졸다가 목적지까지 제대로 가는 사람 봤어요?
졸면 죽는다. 그 말이요, 하나님 말씀 시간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조는 사람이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면 저는 그 말 안 듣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 충고들 듣지 마세요. 그 말은 가짜고 거짓말이고 이상한 소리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들 특징은. 감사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어서이고, 믿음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소가야교회 전통 하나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 한 사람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소가야교회는 설교가 흥화해지는 교회, 말씀이 왕성한 교회, 이 교회가 축복받는 성도요 축복받는 교회일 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할수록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교회인 줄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교회가 되죠. 두 번째, 무엇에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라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이유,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몰라도 저는 천국 가기 때문에, 내 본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 감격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이 둘이가 있는데 그 하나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는 돌아가셨지만 세계적인 뇌성마비 과학자 스티븐 호킹, 이분이 시간과 역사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 그 우주의 탄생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거기에 매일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고 또 그 힘 때문에 살아간다 이랬어요. 뇌성마비 과학자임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이 마이크를 만든 사람이 있듯이, 삼라만상을 지으신 분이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오늘 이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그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한 가지만 있어도 우리는 늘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원의 감격, 죄사함을 받은 감격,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그 감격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윗도요, 통일왕국 세우고 난 다음에 나 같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런 왕의 자리를 주셨습니까? 교만하지 아니하고 늘 감사했어요. 사도 바울도 늘 부족함을 느끼면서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주님께 늘 감사했어요.
억지로라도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성도 되시고, 그래서 우리 가정에 감사가 넘치고 우리 교회에 감사가 넘치고 우리나라와 민족과 우리 지역에 감사가 넘치시는 믿음의 종 되시길 바랍니다. 이런 억지로라도 감사를 할 수 있으려고 한다면 내 마음에 말씀 묵상, 말씀이 풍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늘 그 은혜에 감사해 나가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앞에 옆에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픔이 있었어도 질병이 있었어도 어려움이 있었어도 늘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소가야교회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어서 그 감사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픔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또 세상에 여러 가지 환난이 온다라고 할지라도 주의 감사가 넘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며 또 축복받게 하시고 또 감사를 통해서 무엇보다 우리 마음에 평강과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